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 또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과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른 말씀들도 오늘 본문으로 여러 군데를 제가 잡아봤는데 일단은 세 구절을, 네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우리 로마서 1장 8절 말씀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선포됨이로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제가 이번 주 중에 우리 오천 성도님이 소천하는 바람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감사에 대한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앞으로 나누기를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는데 제가 일부러 다시 한번 성경에 등장하는 감사에 대한 성경 구절을 뽑아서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성경 3만 구절 정도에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몇 구절 들어가 있다고요? 188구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부러 다시 한번 188구절을 처음부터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것을 하나 발견하게 되어서 오늘은 그 은혜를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보면 사도 바울이 쓴 성경 13권이 있는데 그 바울이 쓴 성경의 서론 부분에 항상 감사라는 말이 들어있는 것을 새로이 발견하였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눈에 띄게 감사라는 말이 바울의 모든 서신서 앞부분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바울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것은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가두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쓴 대부분의 편지 서신서는 감옥에서 쓴 옥중 서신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여러 교회를 향하여서 여러 성도들을 향하여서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도 바울이 성도들로 인해서 교회의 식구들을 인해서 감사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로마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감사는 무엇보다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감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을 알게 되고 천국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확실히 그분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믿는다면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영생의 문제가 해결된 것만 봐도 우리는 예수님을 향하여 가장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어서 감사하는 내용은 로마교회 성도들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성도들 때문에 감사한 걸까요? 성경은 이렇게 씁니다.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기 때문이다. 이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로마 교회는 당시 세계의 수도였던 로마의 사람들이 흩어져서 이스라엘을 방문했다가 아마 복음을 듣고 로마로 돌아가서 자동적으로 스스로 교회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로마라고 하는 그 도시는 당시 세계의 수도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교회가 구성되어 있다는 것은 그곳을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얘기고, 그 복음은 당연히 땅끝으로까지 전파되는 놀라운 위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직접 세운 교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로마 교회 성도들로 인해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 그 자체를 지금 감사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우리 희망의 교회, 우리가 다니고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웃의 교회가 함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이 한국 땅에 또 세계 곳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파되는 것을 기뻐합니까? 행여나 우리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하여, 어떤 교회를 향하여 시기심이 있거나 혹은 비교의식이 있거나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 오늘로 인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내려놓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 자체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편으로 감사하면서 한편으로 부담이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 이제 5년, 오늘이 5년째 마지막 주일이 되는데 지난 5년 동안 전도를 꾸준히 하기도 했고 또 제가 교회를 세울 때 처음 세웠던 비전처럼 제자훈련을 통하여서 사람을 세우는 일에 꾸준히 노력하기는 했지만 많이 부족하고 어리다라는 생각들을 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 교회에 오시는 성도님들 몇 분을 제가 보니까 특이한 현상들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웃의 다른 교회를 섬기시다가 마음의 부담을 느끼거나 아픔을 경험하신 분들, 또 교회를 다니다가 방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교회에 오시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심적 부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무척 감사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우리 희망의 교회가 성도님들과 제가 함께 믿음을 잘 유지하고 또 잘 관리하여서 이 지역에, 크지 않은 이 지역에 우리 희망의 교회가 아름다운 소문이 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 간다면 지역에 그런 좋은 소문이 날 것이고 또한 방황하는 사람들이 뿌리를 내리게 되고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 좋은 소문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런 로마 교회에 이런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으로 인해서 기뻐했는데 저와 여러분들도 복음이 이 지역사회에 전파되는 것 그 자체로 함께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경 구절은 고린도전서 1장 4절부터 7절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로 인해서 감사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을 먼저 읽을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도 편지를 쓰면서 가장 먼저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실 감사하기 힘든 교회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요, 고린도 교회는 문제투성이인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 음란이 있고 파벌이 있고 윤리적인 문제가 있고 소송의 문제가 있고 정말 교회 안에서 벌어질 수 있는 나쁜 일들은 다 가지고 있는 교회가 사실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한국 교회의 모습이 고린도 교회 안에 그대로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도 나는 여러분들을 인해서 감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의 표현을 보니까 너희들에게 모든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기 때문에 내가 감사한다. 여러분들에게 모든 은사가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기 때문에 내가 감사한다. 풍족하다, 넉넉하다 이런 표현들을 쓰면서 감사했습니다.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를 읽어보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문제가 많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가 특별히 많았던 교회입니다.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사랑하는 은사, 섬기는 은사, 봉사의 은사, 은사가 너무 많은 교회가 이 교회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쉬움이 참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 성도들 그 자체를 인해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희망의 교회 성도들 인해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블로그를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이 우리 교회 성도가 되어서 교회를 동영상과 또 말씀으로 또 블로그 운영으로 섬겨주고 있어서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우리 교회 성도님이 계시는데 이번에 영어 학원을 오픈하면서 다른 지역에 가서 아이들을 섬길 수 있고 가르칠 수 있는데 하필이면 이 고양동 낙후된 지역에서 영어로 이 동네를 책임질 마음을 주셔서 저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농담이 아닙니다. 최 집사님이 대치동에 가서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부러 이 동네 정말 교육이 낙후되어 있잖아요. 그런 마음을 집사님에게 주신 것 같아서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청소를 제일 잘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몇 분 계신데 그분들 때문에 우리 교회는 항상 윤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납니다. 청소를 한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섬김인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 외에도 새벽마다 기도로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 때문에 저는 감사드리고, 음식을 맛있게 해서 교회에 섬기시는 분들 때문에 감사드리고, 음악을 통해서 악기를 통해서 교회를 섬기고 또 성도를 섬기는 분들 때문에 저는 감사드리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지혜가 있으셔서 그 지혜로 아이디어를 내셔서 감사하고, 이 다양한 은사들 때문에 그 은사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감사하기도 하고, 그 은사를 교회를 향하여 펼치고 있고 지역사회를 향하여 펼치고 있는 자체에 대해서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처럼 희망의 교회는 비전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 맞죠? 아멘입니까? 저는 아멘이라고 하나님께 대답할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바울이 감사했던 그 감사의 제목이 제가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가지고 있는 감사의 제목입니다. 더욱 감사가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부터 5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서를 쓰면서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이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느냐면 이렇게 썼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썼습니다. 현대교회가 점점 커지면서 손님이, 방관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적극적인 참여자보다는 뒤에서 훈수를 두려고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의 복음에 또 참여해 준 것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을 물질로 섬겼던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고 있을 때 전도에 쓸 것을 두 번 보내준 교회가 유일하게도 빌립보 교회였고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필요한 물질을 보내주고 옷가지를 보내줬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저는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감사를 읽으면서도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를 거쳐갔던 여러 성도님들이 머리에 떠올라서 감사했습니다.
저는 늘 감사한 것이 있는데 우리 교회를 처음 개척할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전세자금 3천만 원밖에 없어 하나도 헌금할 수 없다고 생각되었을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정말 이름 없이 빚도 없이 헌금해 준 분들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를지 몰라도 저는 다 기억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통장을 꺼내서 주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십시일반으로 헌금을 모아서 주신 분도 있고 교회들 또 성도들 이런 분들의 물질의 헌신 때문에 우리 교회의 인테리어가 구성되고 성구가 의자 하나 마이크 하나 이런 것들이 다 마련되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향한 감사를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어려운 교회 개척 때에 함께 해준 두 형제를 인해서 저는 평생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2년 전에는 차량이 폐차되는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났을 때 교회 성도님들이 저는 처음에 중고차를 구입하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중고차가 아닌 새 차로 그냥 하자고 얘기를 하셔서 차량 헌금에 동참해준 성도님들도 저는 잊어버릴 수 없게 감사합니다. 작년 8월 달에는 교회당을 저쪽 작은 곳에서 시작했었는데 이곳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확장하며 이전할 때 헌금해준 성도님, 함께 땀을 흘리면서 벽을 부숴주고 쓰레기를 치우고 도배를 해준 성도님들의 그 땀방울과 수고와 헌신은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지금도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 희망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일들에 여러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물질로든 몸으로든 기도로든 복음을 위한 일, 전도와 선교와 봉사의 일들에 참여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구경꾼을 찾고 계신 게 아니라 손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방관자가 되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여하여 발벗고 나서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교회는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세워져 가고 더욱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보의 간지를 제가 끼워드렸습니다. 2014년 봉사 신청서를 끼워드렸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부디 희망의 교회와 여러분의 신앙을 위해서 더불어 한 가지 정도는 내년 한 해에 섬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기 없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조금 더 가지고 있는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긴다면 여러분의 신앙도 성숙할 것이고 주의 교회도 함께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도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골로새서 1장 3절부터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골로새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 때문에, 성도 간의 뜨거운 사랑과 하늘의 소망 때문에 바울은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채연 성도님이 지난 목요일 날 아침 8시 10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3일 동안 상주 노릇한 우리 현철이 형제가 예배에 온 것 같은데 수고 많았습니다. 저도 상주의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 한 분을 보내드렸습니다. 장례를 섬기면서 우리 희망의 교회 성도님들의 뜨거운 사랑을 제가 느끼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장례식 일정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참여해 준 식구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번, 어떤 분은 두 번, 어떤 분은 끝까지 참여해 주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분은 물질로 참여해 주셨고, 어떤 분은 전화를 주신 분도 계시고, 직접 장례식장에 가지 못한다고 교회까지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오히려 저한테 이야기하는 성도님도 계셔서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외로 마음으로 함께해 준 모든 성도님들께 제가 현철이 형제를 대신할 수는 없겠지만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의 육신의 가족만큼 소중한 것이 영적인 가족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연락을 안 드린 분들이 계십니다. 새 가족분들에게는 제가 연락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 연락을 일부러 드리지 않은 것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히 새 가족분들은 뿌리를 내리시고 이제 우리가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진정한 영적 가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 모든 성도님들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품에 안겨 계신 오채원 성도님을 인해서 가장 감사를 드립니다. 암으로 만 4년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신 분이십니다.
불교도였었는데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주변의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를 많이 받으셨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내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아픔도 고통도 없는 저 영원한 천국에 안식하고 계심을 알기에 감사드립니다. 언젠가 우리 오치현 성도님이 가장 좋아하셨던 찬송 날 구원하신 주 감사를 천국에서 함께 부를 그날을 소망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도 생전 처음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감사 찬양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오채연 성도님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으로 묶어주신 귀한 관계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에는 함께 웃고 슬픈 일에는 함께 울면서 이 나그네 인생길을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때문에 감사한 것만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때문에 감사한 이유는 그들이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구원하게 하셨다라는 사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서 여러분을 부르고 여러분을 선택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나를 선택해줘도 너무너무 기쁜데 이 세상의 많은 교회들 중에 희망의 교회를 선택했다고 해서 제가 목사로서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줬다면 그 기쁨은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는 우리 희망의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소덕 집사님, 박명순 권사님, 권수님 성도님, 김선호, 유숙희, 윤은덕, 조장현, 김영순, 최상채, 송동업, 김찬덕, 김영호, 손인자, 장영근, 정원자, 인효원, 김이자, 김기숙, 박미자, 김영식, 서영림, 장성원, 조영선, 안용성, 송현주, 최선영, 양현정, 유동열, 전수천, 최선미, 오혜미, 이금희, 정현철, 양윤혜, 백인숙, 이미경, 곽주영, 정오성, 이민영, 배상민, 이기우, 김재록, 이성조, 장민영, 김재주, 최홍진, 조경환, 조현희, 요한, 이태양, 김현정, 김태우, 김연아, 전하람, 박병창, 손수빈, 정은수, 옹서연, 어린 학생들 태진이, 현선이, 태린이, 수희, 승규, 서진이, 세은이, 은수, 경환이와 환희, 호준이, 정인이, 수아와 소명이. 제가 기도하는 것 이것입니다. 주여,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주께서 선택하신 줄 믿는데 믿음을 잃지 않는 모든 믿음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더욱 살아서 구원함을 온전히 완성해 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잃으면 다 잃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는 떠날 수도 있겠지만 믿음을 가지면 부활이요 생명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끝까지 주의 택하심 안에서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바울이 감사한 내용이 다 무슨 내용입니까? 성도님들 때문에 성도님들의 이름을 일일이 기억하면서 그 교회 식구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의 감사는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부를 수 있어서, 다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어서, 매일 다 부르면서 기도해도 30분밖에 안 가서 아직도 감사해요. 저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희망의 교회는 300명을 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 제 기도의 제목입니다. 목사님 혹시 잘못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300명 이상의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300명을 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제가 바랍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300명이 넘어가면 이름을 다 못 외워요. IQ가 두 자리예요.
저는 3,000명의 하나의 교회가 있는 것보다 300명의 10개의 교회가 이 나라와 그 지역을 더 잘 섬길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앞으로 더욱 많은 식구가 모여야 되겠지만 끊임없이 많은 식구가 모여서 목사 혼자 감당할 수 없어서 이 사람 저 사람 행정적으로 돌리고, 저는 그런 교회는 꿈꾸지 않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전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어느 단계가 되면 우리 교회가 또 다른 교회를 낳는 교회, 어머니와 같은 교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유명한 목사님 우치무라 간조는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이 세상에는 세 가지 저주가 있다. 첫째의 저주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이다. 둘째의 저주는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어도 하나님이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다. 셋째의 저주는 이것이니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마음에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사람은 저주받은 인생인 것이 확실하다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불평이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과감하게 뿌리치고 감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행복을 만듭니다. 여러분 인생에 이번 한 주 감사함으로 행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